이야기 찬양 다 감사드리세. 마틴 링카르트. 1618년부터 계속된 전쟁으로 독일 삭소니 아일렌부르크 지방 사람들은 지옥 같은 나날을 보내야 했습니다. 전쟁은 가톨릭과 개신교 사이의 갈등으로 시작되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종교와 정치 그리고 국가 분쟁으로 확대되어 30년 동안이나 계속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견고한 성으로 둘러싸인 아일렌부르크로 몰려들었습니다. 여러 차례 전쟁을 치른 사람들은 지칠 대로 지쳐 있었습니다. 스웨덴 군사들이 성을 포위하고 진을 쳤을 때 전쟁은 극단으로 치달았습니다. 건물은 파괴되었고 수많은 피난민이 들끓었습니다. 기근과 질병은 사람들의 삶을 더욱 피폐하게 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이름 모를 전염병으로 죽어나간 시체가 셀 수도 없을 지경이었습니다. 목사들은 병든 사람을 보살피고 장례식을 치르다가 과로로 쓰러졌습니다. 일에 지친 사역자들은 다른 도시로 가버리거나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전쟁이 시작되기 1년 전부터 아일렌부르크 교구의 부감독으로 일해온 루터교 목사 마틴 링카르트 혼자만 아일렌부르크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의 나이 31세였습니다. 젊은 링카르트 목사는 어느 해에는 거의 하루도 거르지 않고 수십 명의 장례를 치렀습니다. 한 해에 4천여 번의 장례식을 집례했고 사망자 수가 최고조에 달했을 때는 장례식도 못하고 매장해야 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전쟁이 시작된 지 10년이 지났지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지리멸렬한 전쟁은 끝날 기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1636년의 어느 날 링카르트 목사는 여러 건의 장례식을 마치고 돌아와 무릎을 꿇고 묵상했습니다. 전염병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지만 그들 중 많은 이들이 믿음의 형제자매라 참 다행이었습니다. 인간의 삶이 이 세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기에 고통과 죽음 후에 다가올 하늘나라를 바라볼 때 링카르트 목사는 마음 깊은 곳에서 감사가 흘러나왔습니다. 그는 고난마저 기뻐할 수 있는 힘이 솟구쳤습니다.
링카르트 목사는 비참한 현실에 놓인 식구들을 모아놓고 권면했습니다. 우리가 삶과 죽음을 오가고 있지만 온 마음과 힘을 다해 하나님께 감사드립시다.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분이므로 우리는 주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머니 품에 있을 때부터 우리에게 복을 주신 분입니다. 한없는 사랑의 선물을 누리게 하신 그분은 오늘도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견딜 수 없을 정도로 힘든 환경에서 감사가 터져나온 것입니다. 전쟁과 죽음의 고통 가운데서는 할 수 없는 고백이지만 하나님은 그의 입에서 감사의 고백이 흘러나오게 하셨습니다. 링카르트 목사는 고통과 죽음이 극성을 부리는 세상에 살면서도 가족이 함께 모여 식사하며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것이 찬송 다 감사드리세입니다.